안녕하십니까?
자, 올해 첫 조사 결과 한번 짚어볼까요?
네, 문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도가 많이 올랐습니다.
네.
어, 삼 점 육 퍼센트포인트 상승해서 칠십이 점 일 퍼센트가 나왔고요. 긍정평가, 부정평가는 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 하락해서 이십삼 점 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일간으로 보면 작년 이십구일 금요일에 육십구 점 사 퍼센트로 마감을 했는데요. 어, 이일 화요일이죠. 이때는 칠십 점 팔 퍼센트로 올랐고, 어, 어제 삼 일에는 칠십이 점 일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네요. 예, 예.
네.
저는 내려, 내려갈 때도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올라갈 때도 그런가 보다 합니다.
네. 아무래도 예, 김정은 위원장의 신년사 이후에 적극적으로 반영을 했고, 또 어제는 통일부에서 즉각 그 회담 제의를 하고, 또 무엇보다도 이 년 정도에 단절되어 있었던 남북 채-, 판문점 채널이 복원이 되었죠.
네.
이제 이러한 어떤 그 남북 관계에 대한 어떤 급속한 어떤 그 해빙 무드가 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작년에 워낙 이 그 뭐랄까요. 트럼프, 김정은, 핵 난리가 났었잖아요. 예.
그렇죠.
그 기억들이 다 있기 때문에 아, 이제는 해빙 무드로 더 이상 그런 일이 없을래나 하는 기대치가 반영된 것 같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좀 떨어지거나 좀 올라가거나 대부분 몇 프로 안 되기 때문에 그런가 보다 합니다.
네, 조금 더 봐야 되겠지만 분명 강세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현안 조사는 뭡니까?
네, 이런 현안 조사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좀 고민스러웠는데, 워낙 그 구월 초에 북한의 그 육 차 핵실험 이후에 남북 관계가 워낙 얼어붙어 있었기 때문에 북한의 평창 동계올림픽 참가에 대한 국민 여론을 조사를 해봤습니다.
네. 네.
선택지는 두 가-, 어, 두 가지였는데요. 남북 관계 개선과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찬성한다. 그리고 제재와 압박이 선행되어야 할 상황이므로 반대한다. 라고 이렇게 물었는데, 어, 찬성한다는 입장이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칠십육 점 칠 퍼센트가 나왔고요. 반면 제재와 압박이 선행되어, 어, 되어야 하는 상황이므로 반대한다는 입장이 이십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요 이십 점 삼 퍼센트에 기대서 정치를 해가지고는 이게 지지가 올라갈 수 없다는 걸 보수 정당이 좀 깨달았으면 좋겠네요. 예.
어,
일반 국민들 생각은 이렇습니다.
예, 보통 정치 보복 프레임에 대해서 물으면은 보통 요즘에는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나옵니다.
예. 예.
그것보다도 더 낮은 걸로 봤을 때는 남북 관계의 해빙 무드에 대해서 좀 보수적으로 접근했을 때는 보수 정당의 지지율이 이를 가능성이 더 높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과거에는 참 많이 통했거든요. 남북 관계에 관해서는 절반 정도 혹은 절반 이상이 보수 정당이 유리한 그 뭐랄까요.
네. 네, 네.
여론조사 결과가 항상 나오거나 뭐 제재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은 그렇지가 않아요.
네, 네. 근데 세부적으로 보더라도 어, 모든 정당 지지층이 거의 다 그 찬성이 압도적으로 높고요.
예.
자유한국당 지지층에서도, 어, 찬성한다는 입장이 사십 퍼센트를 넘는 것으로 나와서, 네, 그렇습니다.
자, 이거 이제 남북관계 그 안보 공세, 어, 북한 파리가 더 이상 안 먹힌다는 걸 좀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보수정당. 그래서 좀 논의가, 예, 생산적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몇십 년 똑같은 얘기만 하고 있으니까요. 정당 얘기를 안 했네요.
네.
정당 지지율.
<laughs> 네, 이제 새로운 정당 구도가 펼쳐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걸로 나타났는데요.
정당 지지율 어떻습니까? 기정사실이죠, 거의.
네, 거의 기정사실입니다.
예.
그래서 이번 주부터, 어, 잠재정당 지지도를 새롭게 편제를 계속적으로 할 예정입니다.
아, 새로 만들어질 정당.
예, 현재 정당 지지도도 묻고 새로운 정당 구도가 펼쳐졌을 때 그때의 정당 지지도가 어떤지를 조사를 해봤는데요.
예.
먼저 짧게 현재 정당 지지도를 먼저 훑고 지-, 아, 지나가면요.
예.
아, 민주당은 오십이 점 칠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한국당도 십칠 점 칠 퍼센트로 상승했고요. 바른정당 역시, 어, 육 점 삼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반면 국민의당은 오 점 일 퍼센트로 일 점 일 퍼센트 포인트 하락했고요. 정의당은 민주당이 많이 상승하는 바람에 일 점 육 퍼센트 포인트 하락한 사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이게 현재 정당 지지도고요.
네.
그래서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이 통합을 했을 때 통합당이 있고, 그리고 통합을 반대하는 반대파의 정당을 상정했을 때의 잠재, 예,
아하. 당이 이제 두 개, 지금 있는 두 당이 합쳐지고 새로운 당이 하나 만들어서 당에, 어, 또 만들어질 테니까요.
맞습니다. 예, 두 개가 생기게 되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지를 조사를 해봤더니, 네,
음, 아, 재밌네요. 이때까지는 여론조사는 일부 여론조사가 이제 그 통합신당이라고 표현하며 통합신당의 지지율이 자유한국당을 넘어선다.
네, 네. 맞습니다.
전체 이 위. 근데 저는 그 여론조사 볼 때마다 정당의 이름을 통합신당이라고 해서 여론조사 지지율이 높지, 높게 나오지 않은 적이 없거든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통합과 신당이라고 하는 긍정적인 단어 두 가지가 합쳤어요.
네, 네.
이렇게 여론조사하면 안 된다고 예전부터 얘기하지 않습니까?
<laughs> 한 이 년 전부터 계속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까지 계속 이러한 부분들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예. 왜냐면은 그 정당의 구체적인 이름도 없고, 네, 긍정적인 이미지를 새로새로, 그러니까 질문할 때부터 사실은 여, 지지율이 높게 나올 수밖에 없는 질문들이 만들어지고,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잠시 살, 예, 잠시 살펴보면 지금 금방 말씀하셨던 최근 여론조사, 뭐 동아일보나 엠비씨 조사가 어, 한국당보다 통합당이 훨씬 높게 나왔어요.
그래서, 예. 예.
십구 퍼센트 또는 십사 퍼센트. 뭐 한국당은 십 퍼센트 초반에 무르, 어, 머무르는데, 근데 우리 조사에서는 국민의당, 바른정당, 통합당이 십 점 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예.
그 이는 현재 정당 지지도에서 국민의당, 바른정당의 합이, 단순 합이 십일 점 사 퍼센트인데 영 점 구 퍼센트 포인트가 낮은 수치입니다.
네.
그 왜 이렇게 이런 현, 예, 네, 왜 다른, 예, 설계가 다릅니다.
왜 다른 여론조사하고 다르냐? 설계가 좀 다르겠죠. 어떻게 다릅니까?
원래 질문에는 그 원래 해당되는 질문의 그 당 이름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예. 음.
왜냐하면 한 번 더 이전에 묻기 전에 이 각인 효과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관심을 가, 갈, 갈 수밖에 없죠.
음.
그래서 다른 조사 같은 경우는 뭐 질문에 국민의당, 바른정당에 통합하여 신당이 창당할 경우 이런 이런 방식으로 질문에 넣어줬습니다.
예.
그 두 번째로는 이런 조사에서 일부 조사에서는 통합 반대파의 정당을 아예 빼버렸어요.
그렇죠.
근데 그들도 거의 바른정당의 현재 의석수와 거의 비슷하게 되게 많은 수치인데 빠진 거죠.
예. 네. 음.
근데 그런 그 빠진 수치가 있기 때문에 온전히 그 통합당으로 가는 걸로 나와서 그 실제로는 한국당보다 더 높은 결과가 나오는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어, 이런 여론조사, 이렇게 설계를 제대로 해야 된다고 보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물어야 되는 겁니까?
예. 네네.
묻기를.
어, 저희들 같은 게 어떻게 물었냐 하면은 다음과 같은 정당 구도 하에서는 선생님께서는 누굴, 어, 어느 정당을 지지하십니까?
아, 이미 그런 구도가 만들어졌다고 보고, 다음과 같은 구도 하에서는, 아하,
예, 예. 왜냐하면 그 구도 하에서 바로 다음 선택지에서 다음 내용이 불러지기 때문에 질문에 굳이 각인 효과를 주지 않기 위해서 정당 구도 하에서는 그렇게 처리를 합니다.
아하, 어허. 그렇게 하면 결과가 어떻게 나옵니까?
예, 그렇게 하면 금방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단순 합에 비해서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 낮은 십 점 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어허, 십칠, 십팔 이 정도 나오는데, 리얼미터 조사에서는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와요?
통합당이. 네. 예, 좀 조금 분석을 해보면은 현재 국민당 지지층이나 현재 바른당 지지층이 통합을 한다고 했을 때 다 가지 않습니다.
예.
예, 국민, 현재 국민당 지지층의 열 명 중 네 명은 다른 곳으로 가고요.
그렇겠죠, 물론.
심지어 바른정당, 현재 바른정 지지층의 열 명 중 여섯 명은 또 다른 정당으로 갑니다.
음.
그 반면 현재 민주당을 지지하거나 그 한국당을 지지하는, 어, 사람들은, 어, 무당층이나 정의당 이런 쪽으로 많이 빠지지 통합당으로는 거의 안 가는 걸로 분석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결과가 어떻습니까?
예, 그래서 어, 국민바른통합당은 현재 합보다 줄어드는 결과가 나왔고요.
음.
민주당은 사십칠 점 육 퍼센트로 현재 지지도보다 오 점 일 퍼센트포인트 낮습니다. 금방 소개해드린 것처럼 통합당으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무당층이나 오히려 정의당 쪽으로 빠지는 그런 결과가 나왔고요.
음. 음.
한국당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음.
아까 십칠 점 칠 퍼센트인데 현재 정당 지지도가, 어, 통합했, 아, 이런 정당 구도하에서는 십칠, 십칠 퍼센트로 거의 차이가 없게 나왔고요. 정의당은 오히려 상승을 합니다.
좀 특이한 현상이네요.
예, 이 점 일 퍼센트포인트 상승해서 사 점 이 퍼센트인데 정당 구도가 한번 크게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나타내는 현상이 아닌가 싶은데 이것은 조금 더 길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정의당 지지율은.
그러면 지금 사실은 국민바른 통합 반대당이라고 하는 당 명도 아니지만 이 명칭이 주는 부정적인 <laughs> 효과가 있어요.
예. 예, 어제는, 예, 어제는 반대, 예.
반대. <laughs> 이쪽은, 이쪽은 통합이고 이쪽은 통합 반대당.
예, 어제 보도에 따르면은 반대파들도 개혁신당을 추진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laughs> 예.
어, 반드시 이 조사에는 그 반대파들의 정당을 선택적으로 넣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 이름을 개혁신당으로 했으면 훨씬 높게 나왔을 거예요.
아, 그렇죠.
<laughs>
개혁 또는 신당.
이게 뭡니까?
네.
국민바른 통합 반대당. <laughs>
네.
그래서 빨리 당의 명, 개혁신당 양 그 통합당이나 반대파의 정당에 빨리 가칭으로라도 빨리 만들어져서 제대로 된 조사를 해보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조사 개요를 말씀드리면은 이번 주중조사는 티비에스 의뢰로 이번 주 화요일과 수요일 이틀 동안 전국 십구 세 이상 성인 천사 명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유무선 전화면접 자동응답 혼용 방식으로 실시했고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였고요. 응답률은 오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리얼미터 권순정 조사분석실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유리한 그 뭐랄까요. 여론조사 결과가 항상 나오거나 뭐 제재를 해야 한다거나 지금은 그렇지가 않아요.
네네. 근데 세부적으로 보더라도 어, 모든 정당 지지층이 거의 다 그 찬성이 압도적으로 높고요.
예.
자유한국당 지지층에서도 어, 찬성한다는 입장이 사십 퍼센트를 넘는 것으로 나와서 네, 그렇습니다.
자, 이거 이제 남북관계 그 안보 공세, 어, 북한 파리가 더 이상 안 먹힌다는 건 좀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보수정당. 그래서 좀 논의가 예, 생산적으로 바뀌었으면 좋겠는데 몇십 년 똑같은 얘기만 하고 있으니까요. 정당 얘기를 안 했네요.
네.
정당 지지율.
<laughs> 네, 이제 새로운 정당 구도가 펼쳐질 가능성이 안녕하십니까?
정당 지지율 어떻습니까? 자, 올해 첫 조사 결과 한번 짚어볼까요?
네, 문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도가 많이 올랐습니다.
네.
어, 삼 점 육 퍼센트포인트 상승해서 칠십이 점 일 퍼센트가 나왔고요. 긍정평가, 부정평가는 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 하락해서 이십삼 점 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일간으로 보면 작년 이십구일 금요일에 육십구 점 사 퍼센트로 마감을 했는데요. 어, 이일 화요일이죠. 이때는 칠십 점 팔 퍼센트로 올랐고, 어, 어제 삼 일에는 칠십이 점 일 퍼센트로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네요. 예, 예.
네.
저는 내려, 내려갈 때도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올라갈 때도 그런가 보다 합니다.
네. 아무래도 예, 조금 더 봐야 되겠지만 분명 강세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런가 보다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현안 조사는 뭡니까?
네, 이런 현안 조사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좀 고민스러웠는데 워낙 그 구월 초에 북한의 그 육자 핵실험 이후에 남북 관계가 워낙 얼어붙어 있었기 때문에 북한의 평창 동계올림픽 참가에 대한 국민 여론을 조사를 해봤습니다.
예. 예.
선택지는 두, 가, 어, 두 가지였는데요. 남북 관계 개선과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찬성한다. 그리고 제재와 압박이 선행되어야 할 상황이므로 반대한다. 라고 이렇게 물었는데 어, 찬성한다는 입장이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칠십육 점 칠 퍼센트가 나왔고요. 반면 제재와 압박이 선행되어, 어, 되어야 하는 상황이므로 반대한다는 입장이 이십 점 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요 이십 점 삼 퍼센트에 기대서 정치를 해가지고는 이게 지-, 지지가 올라갈 수 없다는 걸 보수 정당이 좀 깨달았으면 좋겠네요. 예.
어,
일반 국민들 생각은 이렇습니다.
예, 보통 정치 보복 프레임에 대해서 물으면은 보통 요즘에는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나옵니다.
예. 예.
그것보다도 더 낮은 걸로 봤을 때는 남북 관계의 해빙 무드에 대해서 좀 보수적으로 접근했을 때는 보수 정당의 지지율이 이를 가능성이 더 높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과거에는 참 많이 통했거든요. 남북 관계에 관해서는 절반 정도 혹은 절반 이상이 보수 정당이
예. 네, 네. 김정은 위원장의 신년사 이후에 적극적으로 반영을 했고, 또 어제는 통일부에서 즉각 그 회담 제의를 하고, 또 무엇보다도 이 년 정도에 단절되어 있었던 남북 채-, 판문점 채널이 복원이 되었죠.
네.
이제 이러한 어떤 그 남북 관계에 대한 어떤 급속한 어떤 그 해빙 무드가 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작년에 워낙 이 그 뭐랄까요. 트럼프, 김정은, 핵 난리가 났었잖아요. 예.
그렇죠.
그 기억들이 다 있기 때문에 아, 이제는 해빙 무드로 더 이상 그런 일이 없을래나 하는 기대치가 반영된 것 같고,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좀 떨어지거나 좀 올라가거나 대부분 몇 프로 안 되기 때문에 좀 그런.
네.